수시 전형은 처음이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경험하는 대학 입시. 본인이나 가족 또는 동료의 자녀 등 입시는 대한민국 교육의 주홍글씨처럼 우리 삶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학에 가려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각자 생각해 보시고, 오늘은 국내 대학 입시 중에서 수시 전형에 대해서 비전문가가 얘기해 보려 합니다. 정시와 특별 전형은 다음에 따로 정리해 보도록 하죠. 그럼 이처당이 시작합니다. 대학교 수시 전형은 수능 시험 점수가 아니라 대학교가 직접 실시하는 전형을 통해 합격자를 선발하는 제도라는 건 모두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대학마다 실시 시기, 전형 방식이 다르므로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의 전형 일자와 방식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체적으로 수능에 비해 난이도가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준비하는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시 전형 합격에 이점이 있다면 수능을 대비하여 시간을 투자하는 것보다 다양한 활동들을 경험하고 수시 합격 이후 졸업까지 시간적 여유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수시 합격을 위해서는 뭘 해야 할까요? 정확한 정보를 수집하는 겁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전형과 관련된 정보를 홈페이지나 전화 상담 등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겠지요. 전형 방식, 지원 기간, 교과 과정 등을 꼼꼼히 체크하세요. 전략적으로 자료를 선택하는 겁니다. 수시 전형의 경우 다양한 경험과 자격증, 봉사 등 지원하는 전공과 관련된 경험을 쌓고 그에 필요한 자료를 찾는 것도 입시 준비입니다. 수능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일부 학교에서는 수시 전형 후 일정 수준 이상의 수능 점수를 요구하는 곳도 있습니다. 모든 조건을 갖추고 지원했는데 수능 점수가 학교에서 원하는 점수에 미치지 못했을 때는 불합격 될 수도 있으니 수능 준비도 소홀히 하지 않아야 합니다. 수시 전형의 평가 기준은 대학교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일반적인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지원자의 전반적인 학업 성취도를 검토합니다. 대학교에서 제공하는 수시 전형 시험을 통해 평가하게 됩니다. 수시 전형 문제는 보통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등 일반적인 과목으로 출제되며 객관식, 서술형 문제, 논술 형태 등으로 출제되기도 합니다. 수시 전형 문제는 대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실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해당 대학교에서 제공하는 자료를 구해서 준비하시면 되며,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지식과 개념의 이해를 바탕으로 출제되는 이론적인 문제를 많이 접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서류 심사 이후에는 선발 기준에 따라 전형 점수를 산출하는 전형 점수가 있습니다. 셋째, 수시 전형의 경우 대학교에서 제시하는 기준에 맞는 봉사활동, 커뮤니티 활동 등을 평가합니다. 넷째, 지원자가 제출하는 자기소개서 및 특기사항을 전체적으로 검토해서 학생군 선택 결과를 산출합니다.
수시 전형에 합격한 후에도 정시 전형에 지원할 수는 있습니다. 단 이때 생각해야 할 점은 정시 전형은 수시 전형보다 더 많은 지원자가 있기 때문에 경쟁률이 더 높습니다. 또 수시 전형에 이미 합격한 경우 정시 전형에 지원을 해도 수시 전형의 합격이 취소되는 것은 아니라서 더 원하는 학교와 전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통 두 가지 전형의 접수 기간이 겹치는 경우가 많아 이러한 학교나 학과를 중복으로 지원할 경우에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수시 전형은 대학마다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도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학교마다 계시는 진학상담 선생님이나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 도움을 받아 준비하시면 이미 자신의 목표가 정해진 학생이라면 그동안 그 목표를 위해 즉 간접적으로 많은 경험을 해왔을 것이고 그 정도의 노력과 시간을 투자한 학생은 충분히 목표를 이룰 자격이 있으니까 자신의 생활 패턴을 유지하면 될 겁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학의 입시 전형에 수시 전형이 있는지는 미리 체크해봐야 할 부분입니다. 서울시립대학교, 경인교육대학교, 한국교원대학교 같은 경우는 수시 전형이 없는 대학교 중 대표적인 예입니다. 입시가 인생의 목표가 될 수는 없겠지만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가는 길목에 있는 하나의 장애물이지요. 이 장애물을 피해서 갈 수도 있고 장애물을 헤쳐나갈 수도 있습니다. 입시라는 장애물을 건너뛰고 꿈을 이루려는 사람을 제외하고는 입시를 피해갈 수 없을 겁니다. 수험생과 학부모 여러분, 자신과 자녀를 믿으세요. 자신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내세요. 완벽하진 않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비전문가가 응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처당이었습니다.